오백사십칠 번 보시면요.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뭐라고 나와 있죠? 극값을 갖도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단 양수기 때문에 자, 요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라고? 이 녀석의 도함수를 영이라고 하는, 즉 방정식을 세웠을 때 얘가 뭘 가져야 된다고요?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죠? 즉 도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지만 이 함수 에프엑스가 뭘 한다? 에프엑스가 이렇게 쓸게요. 그냥 자, 이래야지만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이라는 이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지만 에프엑스가 뭘 갖는다? 극값을 갖는다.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죠? 자, 이걸 기억하면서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그러면 얘는 에프프라임엑스가 뭐가 되는 거죠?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되고, 이걸 내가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얘가 뭘 가져야 된다고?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 d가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커야 된다. 요걸 만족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얘는 x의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내가 짝수 공식, 즉 d per 사를 적용하시면 이로 나눈 거의 제곱이니까 그냥 a제곱이고 어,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삼 에이가 영보다 크다로 들어가겠죠. 그죠? 이거 풀어주시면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a는 영보다 크다, 요렇게 해가 나오겠네요. 그죠? 즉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베타는 영이 되기 때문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알겠죠?